알파팩 8개를 한번 까보도록 할까요? 가자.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컬렉션들 아무것도 없고요. 미라 몸뚱아리밖에 없습니다. 간다. 어? 바로 전설. 나쁘지 않아. 아, 얘거 뚝배기 톱니. 시작은 좋아. 시작은 좋아요. 오! 바로 전설! 야, 이거 잘 나왔는데? 오, 카이드 몸뚱아리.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다음 스킨. 아, 보라색. 보라색이면은, 콩 스킨. 아, 이거 말고 그거 놔야 되는데, 시즌 무기 스킨. 아. 자, 이번엔, 아! 아, 안 돼. 왜 갑자기. 어? 아, 이거 말고 그거 놔야 되는데, 시즌 무기 스킨. 바로, 바로 시즌 무기 스킨. 나이스. 이거지. 아, 역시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아, 보라색. 어? 그래도 나쁘지 않아. 제발. 이번에는 뜰 때 됐다. 뭐? 뭐가 떠야 된다고? 바로 부착물 스킨. 아! 과연! 아! 아! 하하. 지금 벌써 2개밖에 안 나왔어. 아니, 말이 돼? 8개를 샀는데, 8개면 10만 명성을 썼는데, 어? 크레딧으로 구매하자고? 아, 걔 오바야. 크레딧 얼마 없어. 제발. 아, 말도 안 돼. 이거 부적이잖아. 아닌가? 어. 마지막 알파팩. 제발. 보라색? 일단 보라색. 일단 보라색. 일단 보라색이야. 아! 아직 4,000 크레딧이 있으니까 다음 시즌 패스가 1200 크레딧이면은, 아, 그래, 배틀 패스 다 채우면 또 크레딧이 나오지 않나? 그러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일단 몇 개 남았나 보자. 컬렉션에서 네, 지금 뽑아야 되는 거. 부착물 스킨. 이거 아직 안 뽑혔거든? 아직 아룬이도 나와야 돼. 아룬이 뚝배기도 나와야 된다고. 가자. 시즈로 번 돈 시즈에 쓰겠다. 8개 받고 8개 더 까. 간다. 오! 바로 노란색! 좋아, 좋아. 이게 돈맛이지. 아! 진짜 끔찍하다. 제발. 아, 부착물 스킨이면 될 거. 어? 그래도 노란색이어서? 그래도 아룬이면 나쁘지 않다. 그래도 아룬이면 나쁘지 않아. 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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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지! 이게 인생이다. 아, 자, 이제 부속품 스킨만 뜨면 돼. 이제 부속품 스킨만. 아, 안 돼. 아, 제발. 이거 뭐냐고. 어? 아까 지금 아마루 뚝배기 떴다고 지금 아마루한테 쓰세요 하면서 지금 준 거야? 어? 아룬이 몸뚱이? 아룬이 몸뚱이? 아룬이 몸뚱이? 아룬이 몸뚱이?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예거 몸뚱아리 나쁘지 않아. 일단 예거 풀세트. 나이스, 나이스. 자, 다음 알파팩 들어갑니다. 보라색! 보라색이면은 부속품 스킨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아주 하이 레벨하다. 부속품? 과연? 아! 스킨은 필요가 없어, 지금. 어? 아니, 이런 전투복 스킨은 이제 나는 필요 없다고. 알겠어? 부속품 스킨. 일단 노란색. 노란색이면은 이제 나올 때 됐다. 뭐가? 바로 아룬이의 머리. 제발. 어?
님들 이거 나쁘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 누가 미라라고 생각하겠어. 저 이거 미라 풀세트 있거든요? 봐봐. 다 멜루시로 봄. 이 리얼임. 이러면 제발. 제발. 아, 일단은 보라색. 부속품 스킨이면은 나쁘지 않아. 일단은 부속품 스킨만 나오면은 그래도 본전. 자, 아, nice! Nice! Epic 공룡 부속품 스킨. 호호호호. 이게 뭐다? 될 놈 될. 될 놈은 된다. 아, 뭐 이 정도. 다음 스킨. 이제 아론이 몸뚱이만 나오면 퍼펙트. 보라색. 본사에서 방송 보고 있냐고? 님들 뒷광고 아닙니다. 내돈내산, 내돈내산 알파팩, 명성 내돈 내 명성. 그래도 아, 불비 풀세트 떴다. 자, 여러분도 2400 크레딧이면은 아론이 뚝배기가 <laughs> 뜰 수 있다. <laughs> 아, 그래도 8개 샀는데 총 16개 중에 나온 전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게다가 부속품이랑 시즌 무키. 와, 이 정도면은 뭐 16개 중에 7개가 전설이고 그 중에 2개 무기 스킨이랑 부속품 스킨 다 떴다? 완전 개해잔데? 무기 스킨 별로 안 떴어. 무기 스킨 개 많은데. 이 정도면은 완전히 개쌉 해자다. 갑자기 <laughs> 뒷광고가 되어버리는. 아무튼 게이득. 자, 오!
Eliminate all hostiles.
야, 나쁘지 않은데? 야, 감성이 있는데? 이거 딱 보자마자 느낌 있는데? 진짜 느낌 있는데, 이거? 껴보니까? 스킨이 솔직히 말해서 부착물 스킨 하나만 있으면은 그냥 전향일 것 같은데
Enemies remaining.
총 스킨이랑 부착물 스킨이랑 같이 끼니까 이게 확 예뻐지네. 진짜 이쁜 것 같아. 완성도가 확 올라가. 아무튼 스킨깡 이 정도면 나름 성공적인 모먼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킨 까는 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